어, 지리산의 계곡을 여러 군데 다녀봤지만 이런 계곡미가 이렇게 아름다운 곳은 어, 여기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 아, 아주 멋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릴 곳은 그 지리산의 삼 대 계곡으로 이름나 있는 한신계곡인데요. 이 한신계곡은 어, 지리산의 삼 대 계곡 중에서 삼 대 계곡이라 하면 그 칠성계곡, 칠성계곡, 그 다음에 한신계곡, 뱀사골 계곡을 이제 삼 대 계곡이라고 하는데, 그 중에서도 계곡미가 가장 아름답다라고 하는 곳이 이제 이 한신계곡이에요. 그 한신계곡은 어, 폭포들도 많고 소들이 많아서 굉장히 아름다운 풍경을 연출해내기도 하고요. 우리나라 계곡 중에서도 제일 아름다운 계곡미를 자랑하는 그런 곳이기도 하고, 또 이 한신계곡이라고 하는 이름이 붙은 이제 유래가 그 찰 한자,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몸 신자를 써서 몸이 한기를 느낄 만큼 어떤 그런 기운이 있는 곳이다라고 해서 한신계곡이라고 하거든요. 오늘 여러분들하고 같이 올라, 올라가면서 한신계곡의 아주 멋진 풍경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올라가시죠. 예. 와, 예, 뭐, 이제 얼마나, 얼마만큼 이 산의 색깔들이 다 다양한 어떤 숲 같은 것들을 보면 그 안에는 사실은 엄청나게 다양한 그 생태계가 존재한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이 생태계, 그 어떤 숲 생태계가 아주 특히 다양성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정말로 어, 요즘 보기 드문 그런 숲이네요. 그리고 요즘 여러 군데 다녔잖아요, 저희들이. 그런데도 그 한신계곡은 또 한신계곡 나름대로의 그 생태계가 뛰어나기도 하고 아름다움이 또, 또 물소리가 아, 좋습니다, 지금. 아, 얼마나 물, 물소리가 좋은지.
계곡도 굉장히 큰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아, 정말로, 뭐 그냥 우리가 그냥 흔히 얘기하듯이 초록색과 연두색이 섞여 있는, 그 다음에 갈색도 섞여 있는 그런 어떤 그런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아, 오늘, 오늘 특히나 또 하늘도 맑고 하니까 더 좋네요. 예.
특히 눈에 띄는 나무가 있을까요?
아, 이제 올라오다 보니까 이 중간중간에 노각나무들이 좀 보여요. 노각나무는 사실 이제 많은 사람들이 숲이가 가장 아름다운 나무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보통 숲이가 아름다운 나무로는 모과나무도 있고, 어, 그다음에 또 배롱나무 같은 나무들도 이제 이 숲이가 아름답다라고 하지만 사실 산에서 보는 이 노각나무만큼 아름답지는 않은 것 같고요. 노각나무는 처음부터 이렇게 아주 매끈하고 아주 아름다운 무리를 연출하고 있는데, 보통 배롱나무 같은 경우들은 그 수피를 껍질을 벗겨내듯이 올라가면서 어떤 부분은 아름답지만 또 어떤 부분은 또 지저분한 부분도 있거든요. 그렇기도 하고, 이런 나무 같은 경우는 지금 아마 물박달나무 종류 같은데, 아, 잘 이쪽 지역에서 잘 볼 수 없는 나무여서 또 새롭게 보이기도 하고, 아, 좋습니다. 아주. 어, 이게 옆, 이렇게 봐도 아주 진한 초, 노, 노, 녹색부터 시작해서 연두빛, 하얀색 빛깔까지, 또 갈색 빛깔까지 어우러져 있는 게, 아, 얼마만큼, 어, 생태계가 잘 보존되어 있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느낌을, 어, 그런 받는 그런 계곡이기도 합니다. 아. 병꽃도, 여기도 벌써 병꽃이 피기 시작하는구나. 저쪽은 다 폈는데, 와, 너무 깨끗하네. 예? 고도감도 있고 계곡물도 깨끗하고 소도 있어서 바라보는 풍경도 굉장히 좋네요. 아, 멋있습니다. 아, 이제 가을에 단풍도 아름답지만 사실 이 봄에서 느껴지는 그 싱그러움, 초록, 연두 이런 빛깔들이 주는 기분 좋게 만들어주는 기분 또 색깔이잖아요, 이런 것들이. 그래서 또 색깔 중에서 가장 사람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색깔이 이 초록, 연두 색깔들이니까, 아, 오늘은 바람도 좀 어느 정도 불어주고 계곡 물소리와 새소리와 또 시-, 눈으로 볼 수 있는 즐거움까지 다 줘서 오감을 만족하는 그런 산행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너무 좋은 날입니다.
예. 그다음에 옆에 그 산죽들이 있어서, 있어서 바람 소리에 그 산죽에 잎이 스치는 소리도 들리고, 아, 또 새소리도 간간히 들리고, 또 옆에서 계속 계곡 물소리가 청량한 소리를 내면서 들리기도 하고.
한동안 계속 가물었는데 여기는 그래도 수량이 제법 있네요.
예, 여기 한신계곡의 길이가 한 십 킬로미터 정도 가까이 되거든요. 그런데, 어, 이게 지리산으로 봤을 때는 약간 북쪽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봄이 조금 늦게 시작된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곳인데, 아마 제가 생각할 때는 그 나무의 수종들이 이제 다양하다 보니까, 예, 물을 많이 머금고 있어서 그런 물들을 이제 나무들이 끌어올리게 되면서 아마 이렇게 이제 가물지 않은 형태의 어떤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물을 많이 먹.
그래서 우리가 자연 생태계가 중요하다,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다양성이라고 하는 것이 중요하다, 중요하다 얘기를 하는데, 그것을 우리는 지금 일단 몸으로 느끼면서, 어, 볼 수 있는, 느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한신계곡이 아닌가 또 그런 생각이 드네요.
칠성계곡 갈 때보다는 상대적으로는 그렇게 아직까지는 힘들지 않아서.
아, 칠성계곡은 이제 그 길기도 하지만 또 하나는 또 굉장히 거칠잖아요. 산 자체가 거친데 여기는 좀 편안하게 이제 할 수 있는 그런 산책길도, 이 길, 데크길도 또 이런 산길도 굉장히 잘 닦여져 있어서 어, 트레킹하기에 굉장히 좋은 그런 길이기도 하고, 또 그렇다고 자연을 많이 훼손시킨 게 아니라 자연을 계속 잘 지켜내면서 관리가 잘 되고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이어서 너무 좋습니다.
예. 예. 예.
예.
이야기하는 가운데 첫 번째 폭포가 다 도착한 것 같아요.
예. 와. 아. 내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좋은 풍경이네요, 여기. 아, 지금 우리가 한, 한 이 점 이 킬로미터 조금 더 올라와서 처음으로 만나는 이제 커다란 폭포가 있는데, 요 폭포 이름은 첫나들이 폭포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아, 지금 수량이 이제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지금. 근데 수량이 좀 적어지게 되면 이제 이 계곡에서 바라, 불어오는 바람이 이 물길을 이렇게, 이렇게 하늘에 퍼뜨린다라고 해서 이제 바람 폭포라고 하는 또 다른 이름이 또 있습니다, 이게. 그래서 여기서 보니까 물살이 이게 부채살처럼 쫙 퍼져나가는 형태로 되는 걸 보니까 아마 바람이 불게 되면 정말로 이게 거꾸로 올라오는 바람과 같은 그런 폭포 같은 느낌이 드는 그런 폭포 같습니다. 어, 지리산의 계곡을 여러 군데 다녀봤지만 이런 계곡미가 이렇게 아름다운 곳은 어, 여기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 아, 아주 멋있습니다. 예, 한번 꼭 오셔서 이 아름다운 풍경을 여러분들도 한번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예.